누구야?
아.
뭐 먹을 거 없냐?
형 이럴 것 같아서 딱 준비를 했어요.
응.
형, 이게 타!
뭐야, 그거? 응? 뭐야?
이게 34년 된 방촌시장 떡볶이 밀키트로 나온 거를 제가 딱 구해왔잖아요.
응. 음. 이거 유명하잖아.
어.
응. 나 이 맛있는 거 어디서 구해왔어?
택배 왔죠?
어? 뭐라고? <laughs> 택배로 왔구나. 아저씨! 몇 개만 더 갖다 주세요! 야, 그래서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복잡하지 않아?
아니요, 형, 이거 엄청 쉬운 게 이게 딱 보시면은 이게 지금 납작만두 유명하잖아요.
어. 응. 응. 납작만두. 오!
쫀득한 밀떡, 어?
요.
어묵 봐봐, 실화죠?
어묵,
어묵, 여기에 특제 소스까지 요렇게 딱 한 개가 2인분인데 이렇게 밀키트로 딱 나오는 거죠.
2인분, 이거 넣으면 되지.
저는 납작만두 구울게.
이거 풀세트네, 진짜. 나는 이거 소스 액상인 줄 알았는데 가루야.
2만원짜리예요?
어. 스프식으로 돼 있... 야, 이거 너무 편하다.
이게 편하다.
어. 너무 좋은데, 이거? 야, 벌써 떡볶이 되는 것 같아. <laughs> 어.
형, 납작만두는 튀겨야 제맛이죠.
응. 오, 맛있겠다. 야, 일단 우리 라면 사리 넣을까? 한번 넣어보자. 막 옛날 국민학교 생각나고 그러는데 중요한 건 이 가격이 얼마야?
네. 형, 이게 1+1인데 18,900원이거든요?
응. 어, 두 봉에
16,500원. 500원.
16,500원.
500원.
오, 16,500원.
찰지죠? 아주 가격이 떡처럼.
글쎄다.
왜요, 또?
어? 아니야.
에?
아니야, 이제 우선 그럼 먹어보고 얘기를 하자. 맛있어.
너도 진짜 쫄깃하다, 이거.
맛있어. 야, 근데, 야, 납작만두 줘봐, 납작만두.
뭐야?
얹어서 먹는 동안 가격을 좀 깎아보자.
이렇게 훅 들어온다고?
아, 좀 후려치자. 왜 이 맛있는 거, 우리 해바라기님들 이 맛있는 거 많이 드시라고 가격을 조금 더 낮춰보자, 어? 이야, 기가 막히네. 납작만두 하나 들고, 떡볶이 하나 놓고, 어묵 하나 놓고, 감싸서, 아유, 좀만 낮춰준다.
가격은?
<laughs> 뜨거워. 야, 뜨거우니까 좀만 낮춰줘.
봐서 알겠지만 이거는 진짜 형 캠핑 다닐 때도 편하고 어디 혼자 밥 먹을 때도 편하고 그냥 배고프면 배달 요즘 비싸잖아요.
너무 편해. 근데 내가 잘 생각해봐.
응.
너 옛날에 학교 앞에 지나가는데 떡볶이 집이 있어.
응.
그러면은 먹고 싶지?
먹고 싶죠?
그럼 비싼 게 좋아? 싼 게 좋아?
비싸고요?
비싼 게 좋아?
어.
야, 아침에 이거. <laughs>
형, 제가 한 방 먹었으니까 제 초등학교, 저는 국민학교 입학이거든요.
어. 응.
국민학교 시절을 생각하면서 13,900원 1+1 밀키트 포함이죠, 당연히.
응. 응? 택배비는? 응? 포함!
예?
진짜?
어?
13,900원.
어?
택배비까지 포함.
포함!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후려치기.
오케이!
오케이! 구입하고 싶으시다면 댓글창에 떡볶이 마구마구 날려주세요.
떡볶이 남겨주세요.